에스겔 26장 구약성경 1189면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유다와 두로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망년이 이르게 돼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대로 합하였더니 내가 재건함을 얻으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그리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그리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그 성을 쌓으며 방패를 가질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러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거역한 것을 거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곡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
내가 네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네가 그물 만드는 곳이에도 다시 춤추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해 말씀하시되 네가 엎드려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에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에라.
그때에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오며 돌봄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획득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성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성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사람에게 내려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에서부터 황폐한 곳에 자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원히 얻지 못하리라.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26장을 읽으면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좀 많이 읽고 있잖아요. 지금 1천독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그 2년 좀 되는데 벌써 300독이 가까워졌습니다. 이건 어느 교회도 이렇게 하지 못하는 현상이 우리 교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교회가 말씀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벽 예배 나와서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찬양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 사실은 그게 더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말씀 많이 읽다 보면 그 말씀이 잘 해석이 잘 되지 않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한 장 한 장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서로 교독하면서 읽어나가고 또 말씀을 해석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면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말씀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여기 계신 분들은 적어도 최소한 40, 50 이상 되시잖아요. 물론 예수 믿은 지 그만큼 되셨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 많은 세월 동안 우리가 어떤 말씀을 어느 만큼 기억하고 계십니까? 말씀 한 구절 외우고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근데 참 그 성경의 1189장에 3만 개 이상의 구절 중에 내가 아직도 한 구절을 외우지 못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말씀을 왜 암송해야 되고 말씀을 왜 읽어야 됩니까? 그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만 제대로 읽고 말씀만 집중하고 말씀대로만 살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어요. 교회나 가정이나 말씀만 제대로 집중하고 말씀대로 살면 문제가 하나도 안 됩니다. 왜 문제가 되느냐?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말씀대로 지키지 않으니까. 오죽했으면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해 놓았을까요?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듣는 자, 그것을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복받기를 원해요. 세상 어떤 사람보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복받기 원하고 또 복을 받아야 돼. 근데 무슨 복을 받아야 되느냐? 세상 사람들은 물질 복을 받기 원하지만 우리는 영적 축복 받기 원해요. 왜 우리가 영적 축복 받아야 됩니까? 우리 영원한 축복이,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로 천국 갈 수가 없어요. 돈으로도 못 가요. 우리 그 찬양했죠. 그런데 그곳은 말씀대로 살면, 말씀 믿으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새벽마다 읽는 것입니다. 이제 한 3년 이제 반쯤 되어져 가는데 이제 구약, 신구약 전체가 이제 일독이 되어지려 가고 중에 있습니다. 새벽 예배가 다 나와서기만 하도 일독이 되어지잖아요. 근데 내 평생에 한번 제대로 일독한다는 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근데 저렇게 생각하기는 새벽에 나와서 일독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일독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한 장 한 장 같이 성도들과 함께 교독하면서 같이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서 은혜 받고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말씀을 지키면서 은혜 받는 자리, 축복받는 자리, 응답받는 자리가 이 새벽 기도 자리잖아요. 그러기에 하루 시작이 말씀으로 시작한다는 그만큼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26장, 참 소중한 장입니다. 26장부터 28장까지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건 어제 우리가 말씀 읽었잖아요. 25장에는 이제 요단 동편 지역에 암몬, 모압, 에돔 이야기하고, 그리고 요단 왼쪽, 그러니까 서쪽에는 블레셋을 이야기했습니다. 충분히 다른 이 이방 나라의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는데 그 나라는 한 장에 4개 이방인 나라를 그냥 한 장으로 다 끝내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26장부터 28장까지 이 두로에 대해서는 3장에 걸쳐서 지금 기록해 놓았다는 겁니다.
왜 그럼 두로가 무슨 나라인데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게 많은가요? 사실 이야기할 게 많습니다. 우리 26장, 27장, 28장 3일에 걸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두로가 어떤 나라인지 궁금하잖아요. 이 두로는 두 개 나라가 도시가 이루어진 곳입니다. 이 두로란 말은 바위라는 뜻이에요. 한 도시는 바위섬으로, 그 지중해 연안에 한 바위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중해 연안 땅과 거의 가까이 되는데 한 도시가 있는데 이 한 도시는 이 바다 위에 바위섬으로 구성되어 가지고 누구도 같이 함부로 침범하지 못하는, 그때 그 당시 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함부로 공격할 수 없는 자리였다는 그런 도시고, 그리고 한 도시는 얼마나 성벽이 높았는지 약 역사적으로 보면 한 45m 이상의 높은 성벽을 쌓아놓았다 그랬어요. 말이 45m지 지금도 45m 하면 굉장히 높은 위치잖아요. 여러분, 이 높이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높아도 한 20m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45m 같으면 엄청 높은 자리입니다. 높은 성벽이에요. 그렇게 성벽을 둘러싼 도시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 두로는 두 개 도시로 구성된 이 상업 국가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이 두로가 해상 교통무역으로 가장 왕성한 국가로서 굉장히 부강한 국가로 일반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약 한 160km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두로는 해상 국가 요지여서 그때 그 당시에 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부강한 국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윗, 솔로몬 왕 때 이 두로 왕 히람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는데 굉장히 많이 협력을 했어요. 그만큼 왕성한 국가였고 굉장히 부강한 국가이고 그만큼 재산의 물질이 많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이 두로 국가가 다윗, 솔로몬 왕 때 협력하고 굉장히 하나님 편에 섰을 때는 굉장히 부강한 국가가 되었는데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굉장히 정반대의 모습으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그렇게 아주 상반된 모습을 갖고 있는 모습이 두로 지역입니다. 이 두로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북쪽 지역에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두로, 시돈, 그 다음 남쪽 아래는 애굽, 이렇게 7개 이방인 국가가 형성돼서 예루살렘이 한 중앙으로 포위되어 있을 정도로 그런 형성을 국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오늘 26장 1절 말씀 보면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1째 라는 말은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온 지 11째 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온 11째 해 되던 이때가 언제냐, 몇 년도냐? 바로 586년. 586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586년에 예루살렘이 바벨론 통해서 3차로 공격받아서 멸망한 해입니다. 그 해에 지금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그런데 2절 말씀 이렇게 됩니다. 인자여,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 말씀은 만민의 문이 깨졌다는 말은 예루살렘이 무너졌다 그 뜻입니다. 그런데 깨졌는데 그럼 두로가 뭐라고 하냐? 아하, 만민의 문이 깨졌으니 내게로 돌아왔도다. 이 뜻은 그때 당시에 두로는 해상국가 주요 통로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은 지방 육로의 통로입니다. 무역의 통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로와 예루살렘 관계는 어떨 때는 굉장히 좋은 관계인데 어떨 때는 굉장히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두로 입장에서는 해상 무역뿐만 아니라 육지 무역을 다 통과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항상 예루살렘 중심으로 되다 보니까 육지의 교통이 언제나 막혀집니다. 무역이 막혀져 버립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이 무너졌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육상의 모든 교역의 모든 것이 이제 두로가 다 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문이 깨져서 내게 돌아왔도다. 그런데 그가 황폐해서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이제 두로가 예루살렘이 무너짐을 말미암아 자기들이 이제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그래서 충만하여졌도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25장에 보면 아하, 좋다 하였도다. 암몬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두로가 뭐라고 합니까? 아하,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졌으니까 우리가 이제 좋아졌구나. 좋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예루살렘이 무너진 말미암아 이제 두로가 더욱더 번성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 무너짐으로 통해서 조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 너희들이 하나님 믿고 그렇게 의지하지 마라. 그렇게 무너졌다. 발로 껴서 무너졌다. 그렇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렇게 될까요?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통해서 두로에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끝을 그 위에서 썰어버려 맨바위가 되게 하며. 그렇게 높은 성벽을 세우는데, 그렇게 견고한 바위섬을 세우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무너지게 하시고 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 하나님 택한 백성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판하고 무너지게 하면 반드시 당하게 하는 모습들을 이 말씀에 기록해 놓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무너지는 모습 보면서 이방 국가들이 놀래가지고 두려운 모습을 15절부터 18절까지 기록해 놓았어요. 그런데 이제 27장에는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이 기록되었지만 7절부터 말씀 보면 그 무너지는 모습을 어떻게 기록하느냐. 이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두로를 치는데 먼저 육지 도시를 치고 그리고 해상 도시인 이 바위섬까지 치는데 그 모든 침이, 모든 무너짐이 한꺼번에 다 무너지는 장면을 기억에 기록해 놓았어요. 그렇게 튼튼하고 그렇게 무너짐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교만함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통해서 무너지게 하는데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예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532년에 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무너지게 하고, 그리고 330년에 이 알렉산더 왕을 통해서 이 두로가 나라 자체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그런 역사적으로 흔적이 남겨놓았습니다. 결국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하나님 택한 나라는 누구도 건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택한 나라, 하나님 택한 백성을 조소하고 조롱하고 비판하면 반드시 당한다는 것. 그 말씀을 계속해서 지금 24장, 25장, 26장, 27장 말씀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믿음으로 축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축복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사람을 비판하고 함부로 판단하면 그 판단, 비판은 내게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그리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길을 걸어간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화가 임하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삶의 자리가 누굴 바라보느냐, 누굴 의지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 삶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 예배드리면서도 교회 안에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꾸 다른 것 생각하고 다른 것 바라보고 다른 판단한다면 그것이 내게 오히려 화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삶이 우리 삶 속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왜 우리가 다른 말하고 다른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건 내 스스로가 황폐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말 할 때, 믿음의 말 할 때 내 마음이 풍성하고 은혜로워요. 마음이 편해요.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다른 말을 하면 첫째, 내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이 이제 완곡해져서 그렇게 말해도 깨닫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좋은 말보다는 축복된 말보다는 자꾸 죄성적으로 죄 가운데 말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찬양으로 말씀을 기도로 나를 복종시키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되는지 나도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 속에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할 수만 있으면 찬송 부르고 말씀 읽고 기도 자리 지킬 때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이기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나를 내가 이길 수 있나요? 내가 나를 자신을 잘 알아요? 나도 잘 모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할지, 나를 어떻게 행동할지 나도 잘 몰라요. 그런데 나도 잘 모르는 이 사실을 하나님 나를 잘 알고 계세요. 하나님 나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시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어놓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말씀을 나를 복종시키면 결국 말씀이 나를 이기게 만드시잖아요. 결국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하루 삶을 살아도 우리 입술과 우리 생각과 마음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말씀대로 살고 우리 삶의 자리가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는 그런 역사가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